회원님들 안녕하세요. 주식왕입니다. 시월 칠일 어, 수요일 시황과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 다우지수 조금만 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어, 거시경제 상승에서 어, 우리가 봐야 될 거, 우리가 봐야 될 거, 어, 어, 요거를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거시경제에 관한 내용을 좀 공부를 할게요. 어. 자, 일단은 다우지수 잠시 보시겠습니다. 자, 다우지수, 어, 자, 다우지수인데요. 음, 밤사이에 조정이 좀 나왔습니다. 근데 아직, 어, 여기 안전선이라고 말한 곳 있잖아요. 예, 안전선 위에 있기 때문에, 어, 뭐, 조금 기다려보자. 예, 기다려보자. 그리고 이렇게 조정이 나왔던 이유는 나스닥도 한번 보시고요. 예, 아직은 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어, 여기까지는 한번 뭐 오던지, 어, 아니면 이 근처 왔다가 다시 올라가던지 좀 기다려 볼 수 있어요. 어, 조금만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오늘 밤에, 예, 만약에 오늘 밤에 요렇게 밀리면은, 어, 요렇게 밀리면은, 어, 또 좀 관망을 해야 되겠죠. 여기까지, 어, 밑으로 내려오는지, 아니면, 어, 오늘 뭐 약보합을 한다든지 그 상황을 좀 보면서 움직이겠습니다. 예. 아직은, 어, 아직은, 어, 계속 하락권이다. 예, 아직은 계속 하락 흐름에서, 어, 우리가 뭐, 어, 요렇게 저렇게 지금, 어, 매매를 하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우도 뭐 요렇게 보고, 그리고 이렇게 조정 나오는 이유는 뭐 뉴스로는 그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어, 그 경기 부양안이라는 거, 어, 경기 부양책에, 예, 경기 부양책에 대한 거를, 어, 대선 이후로, 예, 십일월 삼일 대선입니다. 미국 대선인데요. 대선 이후로 연기를 해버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실, 실망감이 작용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뭐 그거는 이해를 하겠어요. 예, 뭐 좋은 호재를 기다렸는데, 어, 야 이거 다 뒤로 연기해 이러면은 기다렸던 사람들이 실망을 한다. 이건 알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미국 투자자들은, 어, 이 반성을 좀 해야 돼요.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거 한번 보세요. 어, 아니 투자를 트럼프 없으면 못합니까? 어, 트럼프 없으면 못해요. 이 한번, 한번 보세요. 다우지수 한번 보세요. 제가 만약에 미국에서 태어났는데 공부를 미국에서 하고 주식을 미국에서 접해가지고 지금처럼 했으면은 저는 천만장자 됐습니다. 천만장자. 백만장자는 애시당초 뭐 삼십 대 넘어갔고요. 삼십 대 초반에. 응?
애초에 전 천만장자 됐어요. 한번 보세요. 여기서 저희 지금 스타일로 하면은, 그리고 단타도 하죠. 어, 뭐 저는 아무튼 뭐, 어? 뭐 아침, 점심, 저녁, 어? 단타, 초단타, 뭐 중투, 장투, 저는 뭐 안 가려요. 안 가려요. 물불을 안 가려요. 저는 그냥 잡식성이에요. 그냥. 예? 여기서 이를 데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서 이를 데가. 어? 여기서 이를 일이 뭐 있어요? 이게 한번 올라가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일 년, 십일 년을 올라갑니다. 십일 년을. 한 세대가 one generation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걸 삼십 년이라고 그럽니다. 삼십 년. 내가 서른에서 육십 살 은퇴할 때쯤 되면 다음 세대가 바턴 터치하는 그 기간이 한 삼십 년 되는데 그 중에 삼분의 일이 계속 올라요. 계속. 우리나라 지금 주식 환경에서는 뭐 요즘은 좀 빨라졌는데, 동학개미들 때문에 좀 빨라졌는데 삼십 대 한 초반에서 중반은 돼야 주식한단 말이에요. 조금 이제 늦게 정신 드신 분들은 정신 차려가지고 아유 돈이 어떻게라도 벌어야지 하시는 분들이 막 들어오면 사십 대입니다. 사십 대. 어? 거기서 십 년이 올랐다 생각해 보세요. 어? 이만큼 오르는데 돈 못 벌었다? 그리고 맨날 트럼프 이야기만 기다리고 정부 정책 이야기만 기다려가지고 정부 정책, 정부 정책 조금만 안 좋으면은 투매내고 뭐 실망했다 그러면서 던지고, 어, 이게, 이게 자기들 역량이라는 건 하나도 없는 것처럼 뉴스가 계속 나와요. 한번 나중에 이제 제 이 방송 이후로 장이 조정 나오면은 뭐 기대치보다 예상치, 예상 기대치보다 못한 뭐, 어? 그 기대, 어, 그 결과 발표의 실망 매물. 이 매, 맨날 실망했대. 이, 이 사람들은. 어? 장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고맙다는 소리는 한 번도 저는 들은 적이 없어요. 어, Great America, 어, thank you 이래가지고 하, 정말 고맙다는 소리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 이 사람 맨날, 이 사람들은, 이 투자, 미국 투자자들은 맨날 실망이야. 어. 근데 저희는 그 돈을 버는 그 부의 성공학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에는, 어, 항상 감사해야 되고, 단돈 만 원이라도 하루, 하루에 생기면 아유 이거라도 어, 고맙다 이렇게 또 고맙습니다라는 말을 하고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하고 자꾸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라는 거잖아요. 아니 부정적으로 볼 게 없어요. 예, 부정적으로 뭐 말해서 뭐 됩니까? 어, 아니 종목이 떨어지면 어 조금 조정 나오네요, 더 살까요? 이렇게 하는 분이 있고요. 어 뭐 어, 뭐, 어휴, 투매가 나오네요. 어, 그게 완전 접근법이 다릅니다. 그런 사소한 하나가 내 인생 모든 거를 다 결정해요. 거기서. 어, 이 미국, 미국이 참, 미국에 산다는 것 자체를 이 사람들은 뭐 물론 총도 있고 해서 살기는 제가 봤을 때 한국이 더 좋은데, 미국에서 투자를, 미국 주식을 실시간으로 어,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다 아침에. 어, 이거는 완전 돈 벌라고 그냥 던져 두는 건데도 이, 이건 못 번다. 이거, 이거는 진짜 웃긴 거예요. 예. 자, 그래서 다우는 어, 뭐 일단 좀 지켜봐야 되고, 트럼프에 대한 내용도 어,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트럼프가 뭐 반대를 자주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일종의 매파죠, 매파. 매파 스타일의 사람은 아닙니다. 비둘기파에 가까워요, 이 사람은. 계속 올리자. 어, 좀, 좀 더 잘해줘라. 이자를 좀 더 깎자. 이런 스타일이지. 아유야, 너무 고평가됐어. 이거 던져. 어, 안돼, 안돼. 지금 못 올려. 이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음, 조금 기다려보자. 그리고 이렇게 자기가 한마디 이렇게 트위터나 이런 페이스북에 한 번씩 던지는 그 내용들이 세계적인 파급이 오는 걸 이 사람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후에는 또 일본에, 일본에 대한 그 또, 어, 그 규제의 내용은 또 약간 철회를 했어요. 어, 그래서 요런 거 보면은 어, 너무 이렇게 매파적으로 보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다라고 보시고 좀 차분하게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이게 뉴스가 뭐 매일 떨어지면 떨어진 이유를 다 이렇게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음, 그거 자체가 좀, 어, 말이 안 돼요. 어, 일관적인 방향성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은 트럼프 때문에 떨어지고 내일은 또 누구 때문에 떨어지고 어, 맨날 그렇게 일희일비하게 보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자, 일단 시황은 여기까지, 예, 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거시경제를 보는 어떤 한 방법에 대해서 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거시경제 이론에서 이제 모든 어떤 그, 어, 가격이라는 거, 그리고 경기라는 거는 순환을 합니다. 순환. 근데 순환을 하는데요. 어, 일에서 영까지, 아, 백에서 영까지, 어, 계속 제자리에서 뱅글뱅글 도는 게 아니라, 어, 백 올라갔다가 한 팔십, 칠십 올라갔다가, 어, 그러다가 다시 또 백 근처 갔다가 조금 내렸다가 또 백십 올라갔다가, 어, 이렇게 우상향하는 사이클을 그립니다. 우상향하는 사이클. 예. 근데 이거를, 이게 주식인데 사람들은 이, 이, 이거를 먹으려고 들어온 건데 어떻게 하냐면은 뱅글뱅글 돈다고 생각하고 영으로 수렴한다고 생각해요. 이게 이제 제로섬 이론인데요. 제로섬 게임이다라고. 이거를, 아니, 대학교 교수님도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어. 저희도 대학교, 대학교 교수 직전까지 배운 거 아니에요. 대학원 나오고 박사학위 따면 그 한 과정만 더 거치면 교수 되는 자격이 주어지잖아요. 그리고 뭐 요즘은 교, 대학원 안 나오고 해도 뭐, 아, 박사학위 안 따도 교수 하더만. 어? 저 진중권 씨라는 사람은 어, 그렇게 교수도 또 하더라, 하더라고요.
그 밑에서 배운 제자들은 또 뭐가 됩니까? 근데 아, 아무튼 제로섬은 아닙니다. 제로섬은. 왜냐하면 경기는 계속 우상향을 해요. 티비가 계속 우리가 브라운관 티비만 본다. 그 덩치 두꺼운 티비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핸드폰이 없고 맨날 삐삐만 쓴다. 이러면 이게 제로섬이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이런 걸 경기 침체라 그러잖아요. 근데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이 세상은 계속 앞으로 나아갑니다. 계속 앞으로 나아가고 소비가 계속 쓸 수 있게, 쓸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어, 핸드폰이라는 게, 스마트폰이라는 게 생겨나고, 예, 그게 어마어마한 거죠. 옛날에는 사진 한 장 찍어도 뭐 직접 보내거나 아니면 팩스로 보내거나 가서 만나서 줘야, 줬어야 되는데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그냥 바로 그냥 보내버리잖아요. 카톡이나 뭐 이런 것들로. 어, 속도가 빨라지고 소비가 진작이 되면서 경기는 계속 우상향합니다. 그래서 다 죽는 게임인 제로섬이 아니라 어, 이건 멍청한 사람이 죽는 게임인 거죠. 이건 멍청한 사람이 죽는 거야. 어, 그래서 우리는 걱정하실 게 없습니다. 걱정하실 게 없어요. 예. 제가 뭐 멍청하진 않으니까. 그리고 멍청 안 하려고 노력을 자꾸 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우리들과 또 공부를 하는 거고. 예. 그래서 중간중간 도태되는 산업은 있어도 이 산업이 없어지면 또 다른 산업이 생기기 때문에 제로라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예. 모든 기업가들이 어, 그 돈을 벌려는 구상을 포기해버리고, 아, 우린 다 안 할래. 예, 아무것도 하지마. 이러면 제로가 되겠어요. 누가 그러면 어, 생산을 누가 하고 연구를 누가 합니까? 어, 그러면 제로가 되겠죠. 근데 그럴 수가 없다. 자본주의 시장은. 자유 자본주의 시장. 앞에 자유라는 게 꼭 붙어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어, 보이지 않는 손, 그러니까 정부에 대한 어떤 통제 규모의 어떤 그런 것들이 너무 심하면 안 돼요. 음, 물론 정부의 힘을 입어서 어, 힘이 없을 때에는 점점 성장해 나가는 게 맞습니다. 국가에서 좀 보호를 해줘야 돼요. 처음에는. 왜냐하면은 국가 자체가 힘이 없는데 그러면 기업들도 그만큼 힘이 없겠죠. 근데 나이키나 뭐 이런 외국의 큰 기업들이 엄청난 돈을 가지고 막 독점을 하려고 처음에 막 그냥 돈으로 밀어붙이면은 다 죽죠. 다 죽어. 어, 국내 기업들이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어, 예를 들어 천구백칠십 년대 수준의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지금 있는데 갑자기 일본 문호를 다 오픈시켜 가지고 소니 뭐, 뭐 저기 저, 어, 외국의 노, 어, 저 뭐 노키아도 들어오고 뭐 파나소닉도 들어오고 이렇게 한번 된다 이러면 삼성전자가 경쟁을 못하죠. 그러니까 관세를 높인다거나 음, 아니면은 어, 서로 이제 약간 어느 정도 비율을 맞추는 조절을 합니다. 조절을.
예. 그래서 국내 기업이 커나갈 수 있도록 어, 조종을 하는 과정이 있어요. 어, 지금이야 뭐 웬만한 외국계 기업들이 들어와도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어, 맞상대를 할 수가 있죠. 어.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자유라는 게 앞에 붙어요. 자유자본주의 시장에서는 어, 제로섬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거는 인간의 본능에, 인간의 본능에 반대하는 거예요. 자, 회원님들 일억 있으면은 만족하십니까? 아니에요. 이억? 어. 자, 지금 저희 방법으로 저희 지금 제가 이제 리딩 해드리는 스타일로 이제 매매를 해보니까 와, 이대로만 쭉 하면 되겠다, 이렇게 지금 느낌 오신 분들이 몇 명 있으실 거예요.
카톡 카톡.
그럼 이대로 하면 돼요. 어, 이건 확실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아, 여기서 만족한다, 이게 안 돼요. 사람은 십억 벌고 싶으면은요 이십억 쪽으로 눈이 갑니다. 어, 이십억 하는 사람이 쓰는 걸 보잖아요. 어휴, 야, 이거는 완전 별천지다. 그럼 이십억 벌라고 또 노력을 해요. 어, 이십억 벌면 또 사십억 벌고 싶고 끝이 없습니다. 오십억 벌면 어, 무슨 생각하는지 아세요? 야, 빌딩 하나 못 사네. 나는 이거밖에 안 되나 이래요. 또 벌로 또 벌어야 되는 거야. 왜? 누가 말리지 않거든요. 이거 그냥 어? 매수매도 하면 되는데 왜 이걸 안 합니까? 당연히 이거는 계속 우상향하는 수밖에 없어요. 인간의 본능은 자꾸 남들보다 많이 가지려고 하고 남들보다 더 안전한 걸 추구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 갑자기 여기서 그만, 그만은 없어요. 어, 갑자기 뭐 뭔가 깨달음을 얻는다든지 어, 정말 이제 정말 행복한 어떤 만족감을 가진다든지 하지 않는 이상은, 워렌 버핏 보세요. 워렌 버핏 전 세계에서 뭐 돈이 한 열 번째 주식으로는 제일 많이 벌어도 그 나이에도 아직도 주식 하잖아요. 끊을 수가 없다 이거는. 예, 그래서 제로섬 게임은 아니다. 어, 인간의 어떤 본성에 반, 반하는 거다 이거는. 예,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러니까 누가 좀 배우신 분들이 아유, 주식은 제로섬 게임이고 세력들 때문에 먹을 수가 없다라고 말을 하면은, 아, 이 사람은 아, 수준이 아, 이거 실전적으로 경험은 못 해봤구나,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 또 아, 니는 모르지 이렇게 <laughs> 하지 마시고. 예. 아니, 세력들이 조장을 하면 세력들을 이용해서 같이 타면 될 거 아니에요, 흐름을. 세력이 그렇게 겁이 납니까? 세력은 누구 때문에 세, 작전을 해요? 우리 때문에 작전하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어? 아니, 세력끼리만 있으면 뭐합니까? 이 주식이 돼요. 자기들끼리 지 혼자 형님 사세요. 어, 그래 동생 나한테 팔아. 그럼 수수료 다 나가고 자기들끼리 남는 게 뭐가 있어?
세력은 누구 때문에 작전합니까? 우리 때문에 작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누구를 이용해서 돈을 법니까? 세력들이랑 얽혀서 같이, 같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돈 벌어다 주면 세력 형님이라 그러는 거고, <laughs> 어? 짜증나게 자꾸 하고, 오늘 저기 지에이치 신소, 신소재처럼 요 며칠 동안 계속 막, 어? 밑에서 왔다 갔다 하고 짜증나게 하면은, 어? 이 세력 놈들 이러고 <laughs> 제가, 어? 답답하니까 그렇게 적었는데, 음, 그렇게 좀 재밌게 하면서, 어, 주식을 해나가면 된다. 자, 거시경제 모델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 세계적으로 이제 유명한 투자자분들 중에